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안 지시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소 7월 6일, 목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초점 본문 역대상 11장 제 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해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지 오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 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학문 사람의 아들 야소부함은 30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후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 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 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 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우 아비세는 그세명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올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애굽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여 그 손에 든 창이 배틀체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애굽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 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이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시뿌게와 아호아 사람 일레와 느도바 사람 마하레와 느도바 사람 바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네가에 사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우레 아들 엘리발과 무게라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아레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할과 암몬 사람 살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 잡은 자, 베로사람 나하레와, 이델사람 이라와, 이델사람 가렙과 햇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밭과, 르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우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30명과, 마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사람 요사밭과, 아스트라사람 우시아와, 아로엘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위아와 모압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무소바 사람 야시엘이더라. 학생들이 시험을 잘 준비하려면 출제 경향을 잘 알아야 하고 시험을 잘 보려면 그 문제의 출제 의도를 빨리 파악해야 합니다. 이렇듯 성경도 그 기록 목적과 초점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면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과의 결투, 궁전에서 찬양사학자로 일한 내용들, 도망자로 쫓기며 살았던 험난한 세월들, 요나단과의 아름다운 우정, 헤브론에서의 통치 기간과 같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역대기는 그 스펙터클한 다윗의 생애들을 모두 생략하고 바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부분을 말씀합니다. 그것은 역대기의 초점이 다윗 개인이 아니라 다윗 왕국에 강조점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울이나 유나단이나 심지어 개인적인 다윗까지도 나타내는 것을 절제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복음 전도자로서 인간적인 부분들보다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설교는 물론 이후 간증도 주님에게로 포커스가 맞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이는 공적인 것뿐 아니라 사적인 대화 중에도 5분만 이야기하면 이미 예수와 그 십자가 천국에 대하여 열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해야 합니다. 이렇듯, 다윗의 인간적인 면들을 최대한 배제하면서도 다윗을 도왔던 용사들을 기록한 후반부의 내용은 다윗 왕국을 다윗 혼자서 이룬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윗을 도우신 참 용사 1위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하나님, 다윗을 돕기 위해 용사들을 보내셨습니다. 용사들은 다윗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지금 당신을 돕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은 누구를 통하여 나타나고 있습니까? 하나님뿐 아니라 그에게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금주 암송 말씀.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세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재물로 드리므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이크 그... you to...